여기에 또 NBA 역대 최강 뭐 이제 해먹은 화두인데 이것도 마이클 조던이냐 르브론 제임스냐 누가 낫냐 이렇게 물어보니까 트럼프 대통령 지체 없이 당연.
출근 중. 맛있겠다. 이게 트레이더스에서 팔아요?
응.
음.
거기도 완전 다 대량 그런 거.
음. 이거 크림이 진짜 가득 들어있다. 이렇게 언니 이러고 봐. 퍼먹어요. <laughs> 근데 이것도 면이 얇아서 좋은 것 같아, 언니.
얇아?
응.
오늘 화가 아니세요?
오빠 저기 있을 것 같아.
어, 저번에 저기서 본 것 같아서. 근데 여기 없으면 그 아트박스 같은 데 있지 않아?
아트박스 있어. 그거 놓은 거 안에.
어, 그래. 여기 있다.
이걸로 하면 되나? 입체관절 삼각대를 입체관절이 뭐가 필요가 할까?
아니, 필요 없어.
그러면 어떤 거 사야 되나?
어디?
드디어 샀다고.
나랑 반 달 만에 갔다.
그러게.
삼각대가 필요하긴 했었어. 라고 파스타에 갈 거예요. 나의 10년지기.
라브라브.
10년 맞나?
라브라브.
맛집이라고.
그때 우리 이거 먹었지?
이거?
응. Crab, crab.
그랬던 것 같아. 그럼 이거 로지 seafood 리조또랑 그리고 크림 빠네 파스타 하나.
음. 그거 맛있게?
그리고 피자 시켜.
치즈 안 먹어, 자기?
먹어 먹어. 감사합니다. 이제 마스크 벗어도 되지?
응?
이제 마스크 벗어도 되지? 먹을래?
아니, 안 먹을래. 내 차에 있는 거 가져갔어?
아니?
그대로 있나?
감사합니다.
저희 빵의 종류 따로 소스 추가 안 되셔서 빵 먼저 드셔주시고요. 리조또 그리고 뜨거우니까 조심하세요.
네. 맛있어?
응.
오빠 이거 먹어. 뜨거워. 뜨거워, 오빠 안 뜨거워?
응, 먹을래?
안 뜨거워?
응.
빵부터 먹으래. 소스 추가가 안 돼서.
너무 맛있다.
맛있어?
<clears throat> 이거 빵 직접 하시는 걸려나?
진짜 맛있다, 그지?
응. 맛있게 드세요.
헬요일이다, 헬요일.
독일 가라고 독일에서 여기
리조또.
얘네가 이렇게 소득이 높다고 싶은데 그게 다 그 스페인 시장을 먹어서가 아닐까라는 생각도 들고.
대박이지.
응.
열심히 살아도 한국 애들보다 열심히 안 살아.
우리? 가야지.
한국 애들이 정말 열심히 내에서는 유명한 학교들 취직 금방 돼.
<laughs>
교수로. 근데 그런 애들을 너무 시간 많이
배 아픈데?
배 터질 것 같습니다.
그러다 보니까 나도 약간 나만의 그런 포인트가 생겨.
<laughs>
아, 너무 많이 먹었어.
조금 내 저도 좀 이상하게 높은 전문에 막 수도 있겠지만 그냥 거기까지는 안 가고 그냥 내 아이디어 그냥
진짜 잘 드시네요.
Hello. 근데 춥다. 좀 있으니까, 그지? 그치?
너무 추워서 이마트를 갑니다.
이마트를 갑니다.
가만. 오빠 그렇게 먹을래?
아니, 안 먹어.
배불러?
어.
아, 근데 나 목말라. 나 좀 짜게 먹었나?
어. 이거 먹을래, 음료수?
아니야.
어.
뭐 사신 거예요?
제가 사는 건 아니고요. 이거는 연우가 사주는 거예요.
<laughs> 빼빼로데이라서 선물 받으셨나요?
네, 연우도 먹을래요?
아니요, 어머니 드리세요.
오빠 우리 얼른 아메리카노 같은 거 마시러 가자.
어, 오케이. 와, 사람 진짜 많다. 나 안 더워.
오빠가 덥다 보여.
이마트가 더웠어.
그래. 와!
이게 이렇게.
더울만 하다고? 많이 껴입어서? 그지? 나 엄청 많이 껴입어. 연애?
어우, 그냥 물이야.
연애?
딱 자기 스타일이야.
어. 딱이야.
힘든 그 자체야.
차라리 그런 거 있잖아요. 나올 때부터 차들 갖다 붙이고 그 신발 고르고 이래야 되는 거 약간 한옥 같은.
미디어 진짜 오랜만이다.
그러면 쉬어 이랬더니 쉬는 건 아닌데 화요일도 오전에 왔다가 또 간다고 하던데. 응. 무슨 집인지 모르겠어. 그리고 수요일 날도 뭐
기다려봐.
오빠, 우리 그 접착제 산다고 한 게. 그걸 안 샀네. 바보같이.
집에 근데 아마 있을 거야. 어머니가 여쭤봐.
주변에 차가 없대요.
응.
솔직히 강원도도 일반 택시잖아요. 일반 택시잖아요.
코가 이렇게 빨개졌지, 자기?
그러니까 혹시 내가 잘못해서 돌아갈까 봐.
나 추운가?
응, 추운 거.
전에도 예전에도 한번 바토 기사님이 차 많이 막힌다고 외곽도로 <clears throat> 택시 해서 갔는데 나중에 트콜 기사님한테 차 막히면 외곽도로도
어제 네일 아트를 했는데 망했어요.
망하셨어요?
가나 봐요 했더니
잘했는데 왜?
아니야, 자세히 보면 이상해.
5분 차이밖에 안 나더라고요.
내가 진짜 손재주가 없어가지고.
네. 그래도 그거 내는 거에도 1,000원 이상 더
그래서 난 레드가 좋다고.
잘 어울려, 자기한테 빨간색이.
내는 거잖아. 100원 더 내는 거잖아.
<clears throat>
그때 기사님이 아, 사실대로 다 얘기했대요.
일요일은 끝이랑.
자기가 막 TV 보면서 어쩌고저쩌고 막 얘기해갖고 그걸 옆에서 보고 배웠다.
어디 갈 거야? 마리? 어디 갈 거예요? 가자. 가자, 가자. 응. 가자. 야! 오빠랑 통화하다가 잘 거예요. 그럼 다들 잘 자요.